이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어, 답변을 드릴게요. 저는 사실 부동산 전문가긴 하지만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에요. 부동산이 어떻게 될 것이다, 오를 것이다, 내릴 것이다, 투자할 게 많을 것이다, 적을 것이다, 이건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경매 공매를 투자하는 사람, 그리고 십 년 동안 이 부동산을 본 사람에 의해서 제가 이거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제 최근이라는 게 있죠. 최근. 최근이에요. 그리고 부동산이 이제 오른다 떨어진다 아마 많을 거예요. 어떤 유튜브는 오른다, 어떤 유튜브는 내린다, 뭐는 뭐다, 이런 게 정말 많습니다. 자, 아마 이거는 여러분들이 항상 들었던 이야기 같아요. 어떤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들어야 되냐? 부동산은 누가 살까? 누가 살까요? 자, 첫 번째, 어, 나 여기서 무조건 사야 돼요. 여기는 내 집이에요. 실거주자. 두 번째, 내 아이는 그래도 집이 있어요. 뭐 부모님. 세 번째는 뭘까요? 아마 투자. 이해됐죠? 아마 이게 거의 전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세 부류가 사는데, 정확히 말하면 제가 생각할 때 부동산을 사는 사람, 사람은 자, 일 번 아마 여기에 실제 살아야 되는 사람, 실거주자. 두 번째는 뭐다? 이 부동산을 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 투자자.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 실거주자와 투자자의 비율은 얼마나 될까? 자, 집이 한 열 채 있다고 생각해요. 열 채. 이 여기에 실제로 이 집에 거주하고 있는 소유주, 저는 실제 여기 살고 있는 사람이죠. 자, 그럼 투자자는 누굴까요? 투자자. 그렇죠. 전세나 월세로 임대를 주고 있거나, 그렇죠? 아니면 이거를 매매를 한 사람들을 총칭을 한 사람을 뭐라고 그러죠? 제가 봤을 땐 투자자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한마디로 제가 생각할 때는 최소 칠 대 삼 아니면 팔 대 이 정도로 이 투자자의 비율이 훨씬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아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정확히 인지를 할 겁니다. 왜 인지를 하냐? 거기에서 거주를, 자, 거주라는 건 집을 살고 있는 겁니다. 거주를 하면서 집주인인 비율과 거주를 하고 있지 않고 뭐 전세, 월세, 뭐 공실일 수도 있죠. 있는 소유주의 비율인 거예요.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가, 자, 여기가 훨씬 많죠? 전세, 월세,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여기가 한 팔, 이 정도 될 것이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이제 이해를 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부동산은, 부동산은 무엇일까? 무엇이죠? 부동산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부동산을 우리가 집으로 하면, 집으로 하는 거는 사는 곳을 부동산이라고 하겠죠. 이거는 상대적이겠죠. 그리고 이거를 투자하는 곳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부류에 따라 달라지겠습니다. 아마 집주인 같은 경우는 집, 설령 집주인이라고 해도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두 가지 케이스를 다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으시고, 만약에 여기 거주하고 있는, 있지 않은 분들은 어때요? 투자하는 곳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결론은 뭐냐? 대부분의 부동산을 대하는 분들이 투자하는 곳이라고 아마 생각을 할 것입니다. 이해됐죠? 그러면 부동산은 사고 팔 수 있어야 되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거죠. 자, 그러면 부동산은 우리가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격. 우리가 빵을 하나 사요. 빵.
빵, 빵 하나 삽니다. 빵이 하나 있어. 근데 이걸 아무도 안 사요. 이게 백, 어, 천 원짜리인데 아무도 안 사. 그럼 어떻게 해요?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유통기한도 놓치고. 그러면 한 구백 원에 내리겠죠. 아무도 안 사. 팔백 원 정도 내리죠. 그러면 아, 이때 하나 살게요 라고 샀어요. 그러면 이게 원래 빵은 천 원짜리인데 이제 팔백 원에 내는 거죠. 자, 그런데 빵이 하나 있는데 이걸 서로 살라고 해요. 한 세 명이 이제 서로 살라고. 저 이거 천 원인데 제가 살게요. 제가 살게요. 천백 원요. 제가 살게요. 제가 살게요. 천이백 원요. 어, 그래요. 당신이 사세요. 천이백 원. 자, 빵은 달라졌어요? 같아졌어요? 빵은. 이 친구 입장에서 억울해. 난 똑같은데. 난 그냥 빵인데. 빵이죠. 무엇에 의해서 바뀌어졌죠? 사람들의 살려고 하는 마음이죠. 행동. 그렇죠? 이거에 의해서 빵이 팔백 원짜리로 됐다가 빵이 천이백 원짜리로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를 경제용어에서 뭐라고 해요? 수요. 빵은 경제용어에서 뭐라고 그래요? 공급이라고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가 이 빵을 팔려고 할 때 누가 많은 사람이 살려고 하냐? 이 차인 거예요. 자, 그러면 부동산은 어떤 것이냐? 똑같아요. 부동산도 빵으로 제가 비유했을 뿐이지 똑같이 공급과 어때요? 수요가 철저하게 적용되는 어, 곳입니다. 자, 그럼 이제 부동산을 사야 돼. 어, 부동산을 삽니다. 일억짜리 이제 부동산을 샀어요. 샀어. 근데 내가 이 일억짜리 부동산 살 때 우리가 일억을 주고 사진 않잖아요. 보통 뭐라 하면 사죠? 대출을 합니다. 대출 한, 대출 한 팔십 퍼센트 아니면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받았다고 할게요. 우리가 뭐 삼 년 전, 뭐 이 년 전에는 이때 이억을 합니다. 팔십 퍼센트 했을 때 그때는 이제 뭐 대출 한 뭐 팔십 퍼센트 받아도 이자가 한 육십만 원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 이 정도면 충분히 내가 육십만 원을 주더라도 이 이억에서 나온 월세가 뭐 한 백이십만 원이었다. 어, 그러면 나 육십만 원 주고도 어, 괜찮네. 괜찮죠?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할까요? 어, 괜찮네, 괜찮네. 근데 지금은, 지금은 어떨까요? 팔십 퍼센트 하면 이자가 백에서 백이십만 원까지 올라갔다고 쳐요, 그냥. 치면 여기서 나온 월세가 어때요? 백이십만 원인데 지금은 얼마요? 이십에서 이제 영 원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느낌이 어때요? 안 괜찮네. 자, 이해됐죠? 안 괜찮네 라는 걸로 갈 것 같아요. 이게 어떤 기준에서 괜찮네와 안 괜찮네가 있을까요? 그렇죠. 내가 원래 있었던 시점에 의해서 상대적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과거에 삼 년 전에는 이자 육십을 내고도 육십만 받아서 난 그때는 아파트 사든 부동산을 살만했어. 근데 지금은 이자가 높아. 그러니까 내가 부동산을 사도 돈이 안 돼. 언제에 비해서? 삼 년 전에 비해서. 그런데 사람들은 이 삼 년 전이라는 단어를 어때요? 없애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돈이 안 돼. 왜? 이자가 높아서. 이게 지금 상황이에요. 지금. 이해됐죠? 자, 그러면 또 봅시다. 자, 팔십 퍼센트 대출을 받아서 삼 년 전에 육십만 원의 월세를 이자였는데 이게 월세 백이십만 원 받으면 우리가 육십만 원 정도 돈을 벌었어요. 자, 근데 이게 이제 뭐 지금은 팔십 퍼센트 하면 한 백만 원 정도 할게요. 그러면 백이십만 원 하면 이제 한 이십만 원 정도 해요. 자, 그럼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일 년 뒤에, 일 년 뒤에 팔십 퍼센트를 했는데 월세 이자가 내려갔어. 내려가지고 한 팔십만 원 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백이십인데 어때요? 사십만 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삼 년 전, 최근, 일 년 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여러분들 심리 지표입니다. 왜 지표냐? 삼 년 전에 비해서는 최근은 굉장히 투자하기가 그래도 돈이 안 되는 곳이에요. 근데 최근을 비교하면 일 년 후는 어떻게 될까요? 돈이 되는 곳이에요. 됐죠? 이게 뭐냐? 이율에 대한 부동산 심리 투자 변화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대출을 받아서 사기 때문에 이 대출 이율이 얼마냐에 따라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 기준점을 뭘로 보냐라고 하면 거즘 상대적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는 대출 이율이 삼 퍼센트였습니다. 자, 여기가 육 퍼센트예요. 근데 지금 여기가 사 점 오 퍼센트예요. 어때요? 삼 퍼센트보다 얘가 높죠? 육 퍼센트보다는 낮죠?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되냐? 이 정도에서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투자가 움직입니다. 왜? 그래. 조금 삼 년 전보다는 덜 먹지만 그래도 내가 은행 이자보다는 높아. 그래서 내가 이거 사면 그래도 월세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또 팔면 돈도 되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죠? 결국은 투자하는 사람들이, 투자자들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 중요한 거는 이율의 변화예요. 이율. 이율이 내려가면 당연히 이 투자자들이 돈을 벌어요. 그쵸? 내가 돈을 빌린 이자보다는 그래도 기존보다는 많이 내가 버니까 벌어요. 근데 이율이 높아지면 돈이 돈을 못 벌어요. 됐죠? 이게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냥 굉장히 단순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경공매 베이스는 그래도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리고 자수성가 형분들이 많은데 돈 많은 분들은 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 막 천억, 뭐 몇백억씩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 많아요. 이분들은 뭐냐? 한 천억씩 현금 가지고 있다가요. 이분들은 은행 이자와 여기서 받는 월세를 비교를 해요. 그래서 은행 이자보다 한 일 퍼센트 높잖아요? 이 퍼센트 높잖아요? 그럼 투자해요. 그러면 이 돈이 들어요. 근데 이게 낮아지잖아요? 그러면 또 걷어들여요. 이게 지금 반복되는데 지금 이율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다고 그랬죠? 이율이 점점 낮아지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율의 변화에 의해서 우리는 투자자들이 올라간다. 아마 투자자들이 이제는 부동산으로 늘어나겠네요. 이해됐죠? 여기까지 이해됐을 거예요. 그러면 이 부동산에서 사람들이 많아지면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 뭐가 많아져? 살려고 하는 수요가 많아지는 거예요. 아까 빵 하나를 아무도 안 샀는데 이제는 이제 영 점 오 명 정도 살려고 하는 거예요. 영 점 오 명, 영 점 칠 명 정도 살려고 하는 거예요. 됐죠? 자, 이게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봤던 내용일 겁니다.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다음에 내년에 아니면 올해 투자를 할 거예요 라고 표현을 해요. 자, 두 번째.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거는 이제 뉴스나 기사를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정부 세수를 보니까 여기서 어떻게 나왔냐. 자, 오십육 조가 이제 펑크 났대요. 작년에. 그리고 법인세와 양도소득세가, 양도소득세는 알죠? 뭔지. 부동산을 팔았을 때 세금이죠. 자, 여기 들어가 봅니다. 이렇게 있네요. 뭐 이제 육십 뭐 어쩌고저쩌고 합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그럼 양도소득세는 얼마 정도 이제 못 걷었냐? 그러니까 여기 있네요. 여기. 양도소득세는 부동산 등 자산 침체에 따라 작년보다 십사조 칠억 칠천억 원이 덜 거쳤고, 그리고 지금 이제 세금이 부족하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정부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정부는 이 양도소득세를 지금 못 걷어서 세수가 거의 한 십사조 칠천이 빵꾸 났어요. 그럼 정부는 아마 두 가지 스텝을 할 겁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첫 번째, 세수가 부족하니까요. 세수가 부족한다고 해서 그러면 뭐 아껴 쓰면 되지 않나요? 아껴 쓰면, 에휴, 요즘 세상이 어떤데요? 지자체가 있죠. 지자체. 지방자치단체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금은 정말 이렇게 다 했단 말이에요. 됐죠? 그러면 두 가지를 할 겁니다. 첫 번째, 양도세가 어떻게 됐어요? 법인세는요? 법인세는 어쩔 수 없어요. 왜? 침체된 거니까. 경기가 침체되니까 회사들이 돈을 못 버는 거는 뭐 돈 벌어 돈 벌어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돈 벌어 돈 벌어 할 수 없죠. 예, 그거는 회사 쪽이니까 그건 다시 이야기하자. 양도세로 갑시다. 양도세를 어떻게 하려고 할까요? 이 십사조가 빵꾸 났는데 올해는 예, 이거를 더 거들려고 할겠죠. 그럼 더 거들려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아니 어차피 부동산 사, 판 거는 뻔한데 어떻게 할까요? 뻔하잖아요. 어떻게 해요 이거를? 당연하죠. 양도세 관련된 부동산을, 양도세는 언제 양도세를 거둘 수 있죠? 팔 때. 그렇죠? 그러면 많이 팔면 많이 팔수록 어때요? 세금이 많이 걷힐 거 아니에요. 부동산을 많이 팔면 많이 팔수록 세금이 많이 걷힐 거 아니에요. 그렇죠? 중요하죠. 많이 팔아야 돼요. 이제 팔게 만들어 주겠죠. 자, 근데 많이 팔려고 하면 이게 팔아지나요? 누가 있어야 돼요? 누가? 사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했잖아요. 사는 사람. 그렇죠? 사는 사람의 대부분이 누구라고요? 실거주자도 투자자입니다. 사실 내 집 올라가면 좀 팔고 좀 가잖아요. 그렇죠? 투자자예요, 투자자. 그렇죠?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 사는 사람에 대해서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어, 못 사는 이유가 있을 것이고, 못 사는 이유, 그리고 팔 때 못 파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누구의 측면에서요? 아마 정부의 측면에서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정부에서 이 측면에 대한 부분을 알고 있겠죠. 알고 있고 이거를 어때요? 이거를 완화를 해서 사는 사람들이 빨리 살 수 있게 하고 파는 사람들이 잘 팔 수 있게 하는 것. 중요하지 않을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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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는데 왜? 부동산 안정화, 아예 그런 이야기, 이야기 하지 맙시다. 그냥 현실만 보고 이야기합시다. 왜요? 돈이 없어. 어디에서? 부동산 양도세에서 지금 세수가 빵꾸 났다는 거는 뭐예요? 양도세만 그럴까요? 이거는 지금 국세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국세. 그럼 지방세는 어떻게 할까요? 지방세.
지방세가 뭐냐? 취득세, 재산세예요. 그러면 지금 국세만 이렇게 빵꾸 났을 것 같아요? 얘네들도 지금 다 빵꾸 났어요. 됐나요? 지금 총체적인 난국이에요. 됐죠? 그런다고 하면 정부는 어떻게 할까? 이해 안 되나요? 정부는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죠. 아니 그래도 좀 사람들이 사, 팔아야 그거에 대한 세금을 거둘 것이고, 사람들이 사야 이거에 대한 지방에서 취득세를 거둘 것이고, 뭐요? 세금을 걷기 위한, 여러분들 위한 거 아니에요. 투자자를 위한 거 아닙니다. 순수하게 정부를 위한 겁니다. 걷기 위한 정책을 하겠죠. 그리고 나서 이 정책을 한다는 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취득세 같은 경우도 뭐 하, 주택 하나, 두 개 이런 것도 있을 것이고, 뭐 대출도 있겠죠. 대출. 대출은 아 대출을 많이 그래도 활성화돼야 어? 사람들이 사더라. 그럼 어때요? 대출도 은행에 압박을 하겠죠. 금리 올리지 마요. 이자 올리지 마요. 대출 어떻게 해줘요? 이런 부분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어때요? 여러분들이 목적은 뭐죠? 목적은 여러분들 서민 주거 안정화, 여러분들 투자자 이런 것도 아니에요. 목적은 뭐예요? 세금이에요, 세금. 저는 무조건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 그러면 큰일 나요. <laughs> 정부가 어떻게 큰일 나지. 그렇지 않아요? 그런다 해서 저, 뭐 기업들 빨리 일해라 일해라 할 수 없잖아요. 어차피 뻔한데. 그러면 정부가 가만히 있어도 세금을 주는 곳이 어디였어요, 원래? 투자자들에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이렇게 막 계속 세금을 이렇게 퍼 날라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됐죠? 그러면 자, 그럼 왜 지금은 이거 안 하는데 왜? 아유, 왜 안 할까요? 딱 있잖아요. 사람의 결정권이 움직이는 시기 이는 가장 조심합니다. 왜? 이때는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기존에는 이 현상에 대해서 데이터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규제를 완화 안 하고 가만히 놔두면, 아 이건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이렇게 하는구나, 이건 이해할 수 있고 규제 이거에 대해서 데이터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만약에 이제 규제 완화라는 것, 그 다음에 대출 완화라는 것에 대한 거를 새롭게 세금을 걷기 위해서 적용을 해버리잖아요. 이게 뭐가 되냐? 변수가 돼버려요. 변수. 그러면 지금 총선이 얼마 남았죠? 한 몇 개, 한 사 개월 남았나요? 이 사 개월 동안 변수를 만드는 게 낫나? 아니면 조금만 더 버텨서 세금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있는 게 나을까요? 어떤 게 나을까요? 저는 무조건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후자가 해결되면, 해소되면 어떻게 할까요? 해소되면. 왜냐? 우리는 지금 부동산 투자를 공부를 하고 하기 때문에 두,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주변에 있지만 부동산을 가지고 있지 못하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 근데 그분도 한 표, 여러분도 한 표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한 표가 소중하다고 아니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이 변수를 만들기에는 지금 적합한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됐죠? 그러면 총선 이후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변수에 대한 부분이 본인들에게 큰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제는 목적에 충실하겠죠. 어떤 목적? 세금 확보. 그럼 세금 확보를 하려면 어떻게 된다? 또 다시 많이 팔게 할 것이고 많이 사게 할 것이다. 됐나요? 이거를 보면 이제는 어떻게 되죠? 많이 사게 한다는 건 누가 늘어나는 거죠? 투자자.
투자자는 누구죠? 수요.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이 공급, 부동산을 공급하는 건 누구죠? 빵? 네, 빵, 부동산이죠? 부동산은 뭐예요? 공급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 똑같습니다. 이 수요가 많아지면 빵을 하나 했는데 세 명이 살려고 하면 빵값이 올라가겠죠? 이해됐나요? 자, 빵이 하나인데 아무도 안 사. 그러면 어때요? 빵값이 내려가는 걸 팔아야 되니까. 됐나요? 이것만 봐도 제가 생각할 때는 부동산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은 이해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 지금의 예전과 같이 만약에 심리가 들어왔다고 하면 부동산을 투자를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심리가 들어왔으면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심리는 너무 어려운 거니까. 심리는 너무 어려워요. 근데 이런 정책과 세금과 그리고 전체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이거는 제가 이 어렵진 않아요. 이런 거는. 왜? 다 똑같아요. 전 세계가. 다 똑같습니다. 왜? 결국은 세금이 확보돼야 여러 가지 정치가 되고 복지가 생겨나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냐? 세금이 있어야 지자체부터 해가지고 국회의원까지 그런 분들, 어떻게 보면 지자체의 여러 가지 복지든 공약이든 뭘 할 수 있어요? 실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제가 생각할 때. 왜? 당에 여러 가지가 지금 많이 걸려 있는 거예요. 무엇에 의해서? 그렇죠. 세금에 의해서. 세금이 없으면 이걸 못 해요. 됐나요? 이 세금 자체가 굉장히 많은 부분이 얽혀 있단 말이에요. 됐죠? 그리고 지금은 또 집에 대한 예전같이 투자자에 대한 반감이 많이 사그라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자에 대한 심리가 만약에 굉장히 반감이 많았다고 하면 더 조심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지금 많이 사그라들었다. 왜? 집값이 어쩌고 뭐가 어쩌고 말이 많죠. 자, 그러면 첫 번째는 부동산 가격이라고 할까요? 가격에 대한 영향을 미치는 첫 번째 정부의 의지는 저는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조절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정부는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저 세금에 의해서. 여기서 보니까 지금 세금이 부족하다고 했잖아요. 양도세뿐만 아니고 지방세부터 해가지고 지금 지방세 더 날릴 겁니다. 자, 없어요. 지금 이게 이것만 국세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국세. 국가에서 받는 세금만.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까요? 정부에서는 또 세금을 늘리려고 하겠죠. 첫 번째는 일 번은 아까 말씀드린 같이 세금을 더 거두려고 한다. 두 번째는 뭘까요? 이 번은 세금 만들기입니다. 세금을 어떻게 만들까요? 가장 간단하고 가장 확실한 방법이 국가가 가지고 있는 자산. 자산은 이제 부동산부터 해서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거를 어때요? 파는 거예요. 이해됐죠? 이거부터 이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빨라요. 왜? 이거는 국가에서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럼 두 번째 세금 만들기로 도입해 보겠습니다. 됐죠? 세금 만들기로 도입을 하면 정부가 세금을 만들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국가에서 가지고 있는 거, 국가 재산. 두 번째는 뭐예요? 국가에 종속되어 있는 기관의 재산. 이런 애들을 어때요? 팔아서 세금을 충당하려고 합니다. 아, 부자해커님, 공공기관에서 재산 팔아봤자 세금 아, 왜냐? 공공기관은 기본적으로 정부에서 돈을 많이 빌려줍니다. 왜? 나라 지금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부채라는 형태를 해가지고 돈을 어때요? 많이 빌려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공기관에도 어떻게 말하냐? 자, 이렇게 말할 거야. 오, 경영이 방만한데? 경영이 방만한데? 재산 이거 빨리 그 경영 방만한 경영 해서 부채 감소시켜요? 라고 압박을 줍니다. 그럼 어때요? 공공기관에서 부채 감소할 수 있는 거는 이 공공기관 재산을 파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어차피 그 뻔해요. 뭐 도로 통행 이용료가 몇 개나 되겠으면 똑같지. 어, 거기에 뭐, 뭐 똑같아요. 똑같아. 그리고 국가 재산을 팔겠죠. 이게 정부가 할 수 있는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뭐 세 번째는 돈을 빌려올 수도 있겠지만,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요, 일 번 부동산 자체가 아마 좀 투자가 많이 늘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왜? 세금 때문에. 두 번째는 부동산 중에서도 양이, 특히 공적인 부동산의 양이 더 많이 늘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뭐예요? 세금 때문에. 저는 지금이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시기. 왜 중요한 시기냐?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만 준비를 해놓으면 이런 양이 많아지는 세상에서 잘 산 다음에 팔기도 좋아지는 시점으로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부자해커 이런 말 합니다. 부자해커님, 국가 재산만 나오나요? 아니죠. 이때는 여러분들이 경매 공매를 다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 다 해야 되냐? 이때는 어떻게 되냐? 나라에서 국가 재산을 파는 방법도 있지만 또 뭐가 있죠? 일반 재산을 팔아서 세금을 걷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게 뭐죠? 압류 재산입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부동산을 어, 세금을 안 냈어. 고지서를 내는 세금을 안 냈어요. 그럼 좀 기다렸어요. 한 일 년 기다리고 이 년 기다린 다음에 그래도 압류 잡아놓고도 또 기다렸다가 막 이렇게 천천히 했다고 하면 지금 어떨까요? 세금이 없어요. 여기만 세금 없으면 지자체도 세금 없어요. 국가도 세금 없어요. 난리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빨리빨리 진행을 합니다. 독촉을 합니다. 그렇죠? 아마 압류를 빨리 진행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뭐예요? 이런 애들이 다 예전에는 공매로 안 나올 애들까지 공매로 나와버립니다. 그럼 이것만 그럴까요? 여기에 압박이 들어가면 어때요? 경매에서도 이 세금에 대한 압박을 받으면 빨리 이걸 해야 돼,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경매 관련돼서도 이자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문제가 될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시기는요, 경매, 공매, 아마 물건이 다량으로 늘어날 겁니다. 그런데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되냐? 이때는 뭐에 의해서 좌지우지 된다고요? 사는 사람. 누구? 수요. 이게 어디에서 먼저 나온지 아세요? 이거는 경매에서부터 나옵니다. 경매에서 사람들이 미리미리 막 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있냐? 지금 여기에 금이 있는 광산이 있어요. 광산. 광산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 자, 그 캐러 갑시다. 캐러 갑시다. 근데 사람들이 이제 막 생각을 해. 자, 여기 금이 아니래. 금이 아니래. 금이 아니야. 이거 석탄, 석탄. 이거 돌이야, 돌. 뭐야, 뭐야. 이런 거에 지금 여러분들은 좌지, 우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때가 아닙니다.
됐나요? 지금은 준비를 해서 뭘 할 때냐, 이렇게 바로 직진으로 가야 될 때예요. 제가 생각할 때는 올해랑 내년은 여러분들한테 어마어마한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모르겠어요. 부동산 전문가도 아니고 뭣도 아니에요. 저는 진짜 그냥 십 년 동안 열심히 한우물만 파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십 년을 지나고 나니까 이런 현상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지금은 무조건 준비해야 됩니다. 준비. 부동산을 준비해, 예, 모든 부동산. 모든 부동산을 왜 준비해야 되냐? 여러분들은 한번 겪었습니다. 어떤 걸 겪었죠? 아파트 투자하다가 없으면 아파트형 공장으로 가고 오피스텔로 가고 건물로 갔다가 토지로 가고 막 기억 안 나세요? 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냐? 일단은 규제 완화에서부터 예전에 시작이 되죠. 그래도 심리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점점 풀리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작점에서 저를 만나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저는 이거를 틀릴 수도 있고 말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정확한 근거에 의해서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작년에 그래프가 어쩌고 뭐 그런 건 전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 걸 따져보는 사람도 아니에요. 근데 제가 만약에 정부의 입장이라고 하면 저게 유일한 저는 방법인 것 같아요. 유일한 방법. 어떤 유일한 방법? 돈을 걷어야 되는. 그렇게 어떻게 하면 이제 완화를 시키겠죠. 뭐 투자도 그렇고 지금 뭐 피에프도 저는 피에프도 올해 지금 초는 여러 가지가 있어. 총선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그것도 사람들이 욕을 많이 하는 분야긴 해요. <laughs> 부동산 개발은 일반 사람들이 욕을 많이 하는 분야여가지고. 근데 그건 좀 지나면 제가 중산 말 한 가을 정도면 그 많이 조건이 좋아질 것 같고 여러 가지가 대출 상품부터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서 이런 게 반영되는 게 아마 내년 초 때 아니면 내년 중순 정도면 사람들이 부동산이 좀 괜찮다 싶어가지고 많이 접근하지 않을까 어, 저는 생각이 듭니다.